십 년 전에 갖고 있었는데 지금 사구대로 이어지는데 이 위치를 몰라갖고 이 주위를 싹싹 뒤, 뒤, 수색하다가 밟았어요. 아, 지금 이제 사구대로 이어지는 삼인데, 아휴, 아깝다. 아이, 땅 크네. 아휴, 저쪽에서 오래전에 사구대하고 각 삼구대 채취했던 곳인데 십 년 전에 갖고 삼으로 있던 거 계속 입장 정리하고, 아, 이 찾지를 못해. 그, 이 지피에스를 작동, 지피에스 입력을 안 했더만, 아, 위치를 몰라갖고 그냥 가방을 저쪽에 놔두고 찾다 찾다가 밟았어요. 에이씨, 대고기가 안, 안 잘라졌으면 망정이지, 잘라졌으면 또 오 년 지나서 나오는데, 에이가 묻어놔야겠습니다. 아직은 뭐 이렇게 오래 안 됐네요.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 모시고 와서 채취합니다. 네, 다시 보자. 예, 아깝다만 어쩔 수 없죠. 에이고, 아깝다만. 아이, 오늘은 세 군데. 첫 번째는 백두대간 천마 구왕타가 썼는데 가뭄에 뭐 나올 기미가 안 보였는데, 아유, 쏘고도 주치인데 한 이, 이백만 원 이상 받을 수 있는 거 삼인데 온전했으면 괜찮을 건데 온전하지 못해. 묻어둡니다. 물 좀 뿌려가지고. 오케이, 여기까지.